김순자 가수 앞으로 나오세요.
김순자!
그 다음에
김순자! 김순자!
총무 김국주 앞으로 나오세요.
김국주! 김국주!
어? 아, 김국주가 아니요, 장국주.
장국주! 장국주!
이장님 센스 있네. 자, 장국주 총무님 나오세요. 어디 갔어? 아, 여기는 좀 금방이 많은 사람들이 많네. 나도 나이가 내일 모레 67인데. 자, 일단은 우리 순자가 먼저 부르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 국주 형님이 부르고 나면은 바로 이어서 코믹 활로 마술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주민들이 노래 부를 때 같이 놀아주셔야 돼. 알았죠?
네.
특히 이장님, 어촌계장님 알겠죠?
네.
자, 오케이. 자, 노래 제목 좀 해주세요. 자, 코믹 활로 마술 준비해 주시고, 자, 앵콜 오면 더 부를 수도 있어. 앵콜 오면 해도 돼. 아, 부담 갖지 말고. 앵콜 안 나오면 노래를 못 하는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